안녕 친구들, 별사탕 요정 두 번째 시간이에요. 먼저 작품 별사탕 요정을 보여줄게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시작 포지션부터 별사탕 요정의 앞부분을 배울 거예요. 먼저 왼발 포인을 보여주고 사선 앞으로 브레브레를 해요. 브레브레를 하고 나면 왼발이 앞으로 나와 바닥에 피케, 앞, 옆, 뒤 하나씩 해줄 거예요. 똑같이 두 번을 반복하면 오늘 배울 동작은 끝이에요. Port de bras en haut에서 사선 앞으로 브레브레를 가는데 이때 손이 자연스럽게 알라스콘까지 만들어주세요. 다음은 앞에 피케 3개를 할 건데 이때 port de bras는 오른손 알라스콘, 왼손 en haut예요. 다시 한번 브레브레, 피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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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옆, 뒤. 같이 연습해 볼까요? 아래에서 위까지 오른손, 왼손을 튕겨내주세요. 다음은 sous-sous, up, port de bras, en haut. 이제 방금 배운 브레브레를 할 건데 왼발 앞에 포인 브레브레, 왼손만 다시 en haut 만들고 앞에 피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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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옆, 뒤. 한 번 더 브레브레, 앞에 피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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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옆, 뒤. 오늘 영상에서는 별사탕 요정의 앞부분을 배웠어요. 이어지는 다음 동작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줄게요.